승무패 33회차 6번 경기 코소보와 루마니아입니다. 2011년 9월 2일 이스라엘과 그리스 경기를 시작으로 유로컵 3경기에 배정되어 홈 기준 1무 2패로 아직까지 홈 승리가 기록되지 않았던 배당입니다. 유로컵과 대조해보기 위해 네이션스리그까지 동일 배당들을 비교해봤는데요. 네이션스리그에서의 배당에서는 홈 기준 3승 2패로 무승부의 기록은 없었던 부분도 체크해보았습니다. 코소보는 지난 유로컵 경기에서 홈 경기에서만큼은 높았던 득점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3점대의 역배당을 책정받았던 경기들에서도 승점 획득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루마니아의 유로컵 원정 경기 성적을 열거해 보았습니다. 홈팀이 정배당을 책정받았던 원정 경기에서 승리했던 경기는 2014년 9월 8일 그리스 원정이 유일했으며 2점대 중반의 정배당을 책정받았던 경기에서 승리했던 경우도 마찬가지로 2014년 10월 15일 핀란드 원정 한 차례뿐이었습니다. 네이션스리그를 포함한 루마니아의 원정 성적도 크게 다르지 않았으며 이 구간에서는 통상적으로 저득점의 결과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이것저것 잠깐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코소보 쪽으로 마음이 가는 통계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의 코멘트 기다려봅니다.